호일 호일 호이 잘 부탁드립니다.
皆と愉快な時間を過ごせるよう願うばか り。
도라 6만.
ポン。
요 6만 두 장 사용할 수 있는 7만은 가지고 갑시다. 제가 좋아하는 재즈 중 하나예요. 나한테 6만이 두 개 올 거라고 생각을 하며 최강의 패를 상상하면서 7만 탑시다. 6통 36만. 이삭은 이사삭 간장으로 봐서 안 버린 건가요? 그죠? 이건 이사삭 간장밖에 없죠. 지금 블럭은 하나, 둘, 셋, 넷 다.
ポン。
근데 이제 7통이 와가지고 그나마 이제 364으로 볼 수 있게 되었고.
ド ラとはいえ、
마작은 너무 어려워.
ポン。
宝物だと は限りませんよ。
오, 네. 이러면 수비합시다. 이사삭 버리는 것보다 4, 5삭이 좀 더 버릴 맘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4삭은 조금 더 위험하고 5만이 좀 더 안전하지 않나? 이 바닥에. 소신 발언 매번 방송할 때 지금처럼 어떤 패 왜 버리는지 풀 설명해줬으면 좋겠음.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생각만 하셨나요? 네. 핫! 도망가! 왜냐? 질문에 질문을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힘들어. 그것도 있고 나도 내가 이거 왜 버렸지? 라고 생각을 할 때도 있고. <laughs> 오, 잠시만. 그래도 유튜브 댓글에 물어보면 다 친절하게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내가 실수로 뭔가 플레이한 거는 딱히 할 말 없어서 답변 안 하고 있어요.
ノーテ。
아하, 생방은 잡은 물고기가 신경 쓸 필요 없구나. 아니요, 제가 능력이 부족합니다. 타패를 다 설명하면서 버리기에는 능력이 부족해요. 여기서도 일상은 왜 버려요? 선은 왜 버려요? 모르겠어. 그냥 관성이야. 그냥 버리는 거야. 그냥 마작이 이래. 이게 마작이니까 그냥 버려? 나도 모르겠어. 이게 마작이래.
ポン。
본질적인 왜라는 말에 대답을 못하겠어. 리치놈이니까 스트레이트하게 좁혀하지 맙시다. 그냥 설명하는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그냥이 어딨어요? 아니, 당신 말도 그냥이 들어가 있잖아요. 내가 설명을 안 하는 것도 아니야. 중요한 거는 설명해.
リーチ。
수비합시다. 안전패가 없어요. 1만 버린 다음에 원찬스 1만 버린 다음에 나카스지로 갑시다.
ロン。
아!
クライガンド。
치또이야? 아니, 왜? 이게 뭐야?
아니, 야, 요 바닥에 오삭. 왜? 리얼리? 쿠츠키가 저렇게 붙은 듯 그거 말고 설명이 안 되나?
ポン。
아니, 아니지. 팔삭도 나와 있는데 쿠츠키가 어떻게 저렇게 붙어? 말이 안 되잖아. 리치.
リーチ。
실력으로 복구해야겠다. 실력으로 복구해야겠다. 아휴. 아, 대기가 두 장밖에 안 남아서 너무 안 좋은데? 론, 리치, 혼일, 치또이.
ロン。
많죠. 하가는 무슨 죄인가요? 아니, 내 바닥 보고 혼일색인 거, 그리고 자폐 대기란 거 파악했어야지. 반성해. <laughs> 물음표 뜨네. 아, 미안합니다. 사기쳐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살짝 그 당구에서도 그거 있잖아. 뽀록뽀록으로 딱 치면은 아, 죄송합니다 하는 그거 있잖아.
ポン。
그런 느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테니스에서도 뽀록샷 미안, 스미마생 해야 되구나. 배드민턴이나 탁구도 있지. 이거는 치또이 안 할게요. 방금 치또이로 인생 역전을 했지만 탕야오가 보이는 팬은 치또이보다는 탕야오 쪽 노리는 게 정석이에요.
ポン。
ポン。
물론 사통이 도라가 아니었으면 치또이 봤습니다.
ポン。
아니, 잠시만. 하가 잠시만. 티어 좀 보자. 후르 33%.
선점개추냐. 왜 이제 오셨음 배고파요.
어서오세요. 저 킨지 4시 4분 됐는데 이제 왔다뇨. 0만이야? 아니, 왜냐면 9만 퐁에 7만 탄데 8만은 뭐야? 아, 나도 머리 아파요.
선점개추냐. 생각해보니까 호1이랑 성삼이랑 같이 마작하는 거 뭔가 이상해요.
드디어 깨달으셨나요?
リーチ。
하지만 마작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다른 게임이었으면 말도 안 되는 건데.
ポン。
아, 진짜 청노두였잖아. 아니, 진짜 청노두잖아. 잠시만. 가짜 청노두가 아니라 진짜 청노두잖아. 이거 8만이 안쪽에서 나왔다는 거는 에이, 아쉽구나.
ツモ。
이따가 페보 한번 까봅시다.
リ ーチ、ツモ、ピンフ、ドラ、ドラ。マンガン。
동사구 7, 8, 9 3색 보이는 똥패. 쯔모하면 4등인데 아쉬워요. 청노두는 좀 아쉬운데? 에이, 청노두 좀 보자 좀. 내가 죽을 힘을 다해 방해할 건데 그걸 다 뚫고 청노두 했다 하면은 좀 인정 좀 해줍시다. 아, 우리 뭐 그렇게 각박하냐. 방해는 방해대로 다 하고 그럼에도 성공을 했다면 박수 칠 순 있지. 그 정도는. 리치 걸고 뭐야 피슝이야 하고 보면 삼색 붙어있는 거 있던데 이러면 허접인가요? 아니요, 허접 아닙니다. 페파수를 못 세요. 아니요, 허접 아닙니다.
チ、リーチ。
과장된 반응을 보니 돌리는 거네. 아, 나 이렇게 그게 없다니. 뭐만 하면, 아니, 뭔 말도 못하겠어? 아니라고 해도 돌린 거라고. 이거 싸우나요? 이거 싸우나요? 6삭, 3삭, 7삭, 안전. 대략적으로. 도망가는 거 아니었음?
チ、
7삭 정도는 밀 수 있죠. 싸워주세요. 싫어요. 8만은 모르겠는데.
ロン。
빠빠룽. 7통이 3개 있어서 가지고 힘들었겠네.
リーチ、タンヤオ。
리치탕이요. 하가는 오야 뺏기고 2600점 쏘였으면 또 4등 확률 떨어집니다. 7종. 방장님 2패 가지고 세븐일레븐 가면 뭐 사 먹을 수 있나요? 본앤본 있지 않나? 초콜릿. 계산대 앞에 있는.
선점개추냐.
봉봉.
으흐흐 5시 쭈쭈 보여주세요.
아이고, 1,500원 감사합니다. 방장한테는 닉이 떠요. 그러게 말입니다. 요즘 고민하고 있어.
リーチ。
저걸 밴을 해야 되나?
チー。
아니면 1,000원의 소중함을 모르는 걸까? 항상 고민이 많아집니다. 저 도네가 올 때마다.
선점개추냐. 여자 버튜버는 판때기만 깔아놓고마만 하고 있어도 어쩌고저쩌고.
1,000원 감사합니다.
うん、これいらない。
뚜뚜릉. 아, 수비해야 돼. 수비하기 싫어.
선점개추냐.
아, 익명의 1,000원 후원 쿨돈에 감사합니다.
ドラとはいえ、宝物だとは限りませんよ。ロン。
아니, 어떻게 일삭이 론이냐.
三色同 順。
선점개추냐. 으흐흐 그럼 빤스 보여주세요.
으흐, 그럼 빤스 보여주세요. 활동제알 30일 성희롱. 나갔다 들어와라. 하가 패가 좋나?
선점개추냐. 이상하다. 저 순간 누군가의 제시 블라인드 처리된 게 보여.
<laughs> 일삭 들어와줘야 되는데.
선점개추냐. 밴당한 사람 빨리 혼천 찍고 오쇼 합법리건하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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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약발 떨어져. 약발 14만 구삭부. 아, 안돼, 뇌가.
リーチ。
오케이. 하가에 돌아버리고 리치.
チー。
막자.
リーチ。
이거는 하가 4등 밟아줘야 돼. 막아야지 이거는.
오. 내 삼색 리치가 1만도 없는데 뭔 삼색 리치입니까? 뭐 패 만들어서 쳐? 호 나이스. 호 호.
ロン。
아니 잠시만요. 왜 그쪽이야?
タンヤオ、ドラさん、ドラ。
아니 잠시만요.
ハネマン。
진짜 개쓰레기 게임이다. 와, 씨.
どうやらあなた方の神は薄情なようでございますね。
천점개추냐, 성삼이랑 호1이랑 왜 같이 게임해요?
상관없잖아. 보면 모르겠어?
천점개추냐, 이 사람은 6천점 공기만 맡으면 이러네.
<laughs> 하다 실패했네. 통로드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
천점개추냐, 어이 다시 5층으로 돌아온 넌 작사 3으로 내려온 나와 같다 정진하라.
그 전에 또 그것도 봐야지. 나 쏘인 거 어이없게 쏘인 거 이거 도대체 어떻게 간호삭이야. 3삭 버리고 8통 버리고 여기서 8. 아니 왜 이런 게 어딨어. 야, 간호삭하고 간칠삭하고 도대체 차이점이 뭔데. 야, 이렇게 칠 바에는 간칠삭 리치 걸어야지. 야, 이게 뭔, 야, 여기서 그냥, 야, 이 간칠삭 리치랑, 아, 이건 나카스지랑 걸만해? 와, 씨. 와. 아니, 사삭 들어올 거 같으면 그럼 자연산 간칠삭 나오는 거 아니야? 우영하기 싫었는데 나카스지 된 김에 건 거 아닐까요? 맞네. 이해가 된다. 이거는 인정. 이거는 고도의, 오케이, 요거 인정. 6만 들고 나카부크레 들고 간장 리치 걸고 싶지 않았는데 나카부크레 간장 정도면 건다. 오케이, 인정.